내일 그 일요일 그 1월 11일은 그 을유일이 전개가 됩니다. 푸른 닭날이 그 전개가 됩니다. 2026년 그 신년 초에 처음으로 온 그 닭날이기 때문에 이런 그 재물 증식의 그 기운이 그 왕성한 또 이런 그 닭날은 2026년의 그 돈복 향배에 그 중요한 그 작용을 또 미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돈이 그 크게 그 2026년에 그 불어나기를 그 희망을 한다면 이런 그 푸른 닭날은 또 우리가 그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. 을유일 이 푸른 닭날은 그 작은 돈이 큰 돈으로 그 불어나는 그런 구조를 또 우리에게 보여주게 됩니다. 그런 그 구조 속에서 또 돈복이 크게 그 터진다는 것입니다. 을목의 이 푸른 오행 그 목기운은 그 돈복을 성장시키는 그 힘을 의미합니다. 을유일에 이 돈복 증식 또 자산 증식으로 그 기준점을 우리가 또 잘 잡아놓으면 2026년 그 돈복이 또 크게 그 불어나는 그런 그 방향으로 또 계속 또 돈운이 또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재물 증식의 그 끝판왕이라고 그 불리우는 2026년 또 태산처럼 그 돈복을 가득 그 안겨주게 될 내일 그 푸른 닭날 하게 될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은 또 여러분께서 또 지금 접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여러분께서 또 잘 아시다시피 그 지난해 12월 그 하순부터 제가 그 풍수 기원 영상 그 부분을 카톡으로 그 1대1 그 전송을 그 해드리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는 풍수 기원 영상이 타인에게 그 공유가 되는, 타인에게 그 공개가 되는 그 유튜브의 그 전체 그 공개 영상이 아닌 오직 그 풍수기원에 그 참여하신 분께 그 개인적으로 1대1로 그 카톡 전송만 그 해드리고 있어서 개인의 그 사생활이 100% 보장이 되게 되었습니다. 또 풍수기원을 그 빌어드리고 있는 저도 지극히 그 개인적인 여러분께서 그 가려워하시는 그 부분을 그 긁어드릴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죠. 또 이렇게 그 풍수기원에 그 접수를 하시면 2026년이 그 돈복의 그 대박 터질 그 노른자유를 가장 잘 그 담고 있다고 그 평가가 되고 있는 바로 그 말마자를 써서 그 돈복의 속도감을 또 크게 불러들이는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, 그리고 그 행운의 손바닥만한 그 흰 종이에 말발굽 그 편자 그림의 그 복복자를 붉은색으로 그 한번 더 써주심으로써 태산 같은 그 돈복의 그 축적력을 몰고 온다고 하는 재복 성취 발원지를 이곳 그 백두대간 경북 그 봉화 땅에서 여러분께 그 우편으로 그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2026년 그 돈복이 태산처럼 쌓여갈 암수를 주게 될 그 내일 그 일요일 그 을유일에 그 행운이 그 터지는 그 방향은 여러분 그 계신 곳 기준으로 서쪽입니다. 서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을 그 최대한 그 두들겨 보시기 바랍니다. 그때 더 자주 행운의 그 모습이 여러분 앞에 또 펼쳐지게 됩니다. 이때 그 행운을 그 노리시면 좋은 그 시간은 오시와 그 유시입니다. 오시는 그 오전 11시에서 오후 1시, 유시는 그 닭의 시간인 오후 그 5시에서 오후 7시 사이에 그 2시간을 의미합니다. 또한 그 집안 그 풍수 공간에서는 이날 그 여러분께서 그 집의 그 서쪽 구역에 바로 그 은박지 접시에 그 10원짜리 그 동전, 빛이 나고 될 수 있으면 이 광이 난 그런 그 10원짜리 그 동전 그 5개를 그 담아서 그 하루 동안 집의 그 해가 지는 그 서쪽 구역에 그 놓아주시기 바랍니다. 2026년 그 크게 그 늘어날 수 있는, 크게 그 증식되고 또 불어날 수 있는 그 돈복을 오행 그 금의 구역으로부터 또 왕성하게 그 불러들이는, 또 은박지 접시라고 하는 이 돈복 확대, 돈복 증폭 작용의 그 성질을 최대한 그 풍수적으로 그 이용을 해서 여러분의 그 2026년의 그 재복을 크게 그 뿌리내리게 하는 그런 그 풍수 비법이 되어줄 것입니다. 날이 바뀐 후에 그 동전은 식물 화분이 있는 집은 그 식물 화분 위에 그 올려주시고요. 식물 화분이 또 여의치 않은 집은 저금통에 넣어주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